포즈, 둘, 손, 바깥, 연결, 돌아서 셋.
아, 아, 감사합니다.
그 찜닭. 네. 아, 일단 지금 당이 너무 떨어진 상태라서 요거를 먼저 좀 마시면서 상을 좀 차려볼까요? 오, 오, 이거네. 와, 오, 맛있다. 제가 원래 하이볼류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음, 맛있네. 알코올 도수가 팔 점 삼? 음. 어쩐지 얘는 약간 음료수 같지 않고 술 맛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아, 이제 흐른다 지금. 어쨌든 이거를 마시면서 지금. 아, 오늘은 그냥 티비 보면서 편하게 먹으려고 그냥 사실 카메라도 킬까 말까 하다가 이왕 요즘에 제가 일상 브이로그 찍고 있잖아요. 찍는 김에 이제 현실적인 혼술 모습도 한번 해보고자 일단 켜봤어요. 색깔 보려고 잔은 굳이 갖고 왔어요. 근데 잔 없어도 그냥 이대로 이렇게 먹기 이렇게 나와 있어서 지금 쿠팡이츠에서 할인해가지고 일 인분에 만 이천구백 원 시켰는데 오, 양이 꽤 되네 그래도. 음, 그런 거? 이렇게 빠뜨려야 예쁘겠지? 짠! 아, 식전주 좋다. 그래, 피티라서 경쾌함은 없긴 한데. 짠! 아. 음. 음, 괜찮네. 짠. 아, 이게 맵기가 삼 단계가 있었거든요. 뭐 순한 맛, 보통 맛, 매운맛. 그래서 아, 순한 맛 할까 하다가 그래, 오늘은 보통에 도전해보자 해서 보통 맛에 딱 시켰더니 딱 적당히 맛있게 매운 그런 맛이네. 아, 진짜 오늘 하루 종일 컨디션도 좋고 너무 그냥 전반적으로 하루 괜찮았거든요. 근데 이게 또 이제 술을 마실 이렇게 핑계를 또 대자면은 짠. 음. 어, 맛있다. 플라잉 요가를 갔다가 그다음에 이제 골프 연습장을 가거든요. 그래서 집에 오면 한 여덟 시 그 정도 되는데, 아 그래, 전반적으로 플라잉 요가까지는 그래 그나마 어떻게든 못해도 어떻게든 그냥 시원하게 했는데, 아, 막판에 이제 골프 연습장 가서 이게 너무 안 되니까 사람이, 아, 저희 엄마가 약간 명언을 남기셨는데 진짜 하루 종일 좋았던 기분이 공이 안 맞으면 그날의 기분이 싹 날아간다 이러는데 너무 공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순간부터 이제 술이 땡기고 뭐 그렇다는 이야기. <laughs> 짠.
아, 닭다리는 그냥 조금 미니미니한 편? 음. 사실 사람이 술 먹을 핑계는 뭐 여러 가지긴 한데 오늘 이 이유 아니더라도 몸 핑계를 만들어서도 먹고 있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야채 같은 거 귀찮아도 이렇게 자꾸 먹어야지. 음. 메인을 좀 덜 먹게 돼. 음, 덜 먹어야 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음. 아. 아. 저는 약간 이렇게 입에 음식 있을 때 소주를 이렇게 착 넣어주면은 그 같이 넘어가는 그 콜라보레이션이 너무 좋거든요. 이게 약간 그런 거 있어요. 지금 나이를 먹다 보니까 살기 위해 운동한다? 오늘도 그 플라잉 요가를 하는데 내가 이거를 아, 붙잡고 있는 느낌? 이게 생명줄이야. 왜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아, 정말. 근데 이걸 먹기 위해서는 <laughs> 그거라도 해야지. 아유. 짠. 음. 요즘 뭐 흑백 요리사가 하도 핫하다 그래가지고 지금 그거 보고 있거든요. 지금 약간 눈 가리고 블라인드 테스트 하는 거 그런 거 나오는데, 근데 사실 음식은 비주얼로 먹는 것도 있어가지고 전체적으로 행복한 편이긴 해요. 근데 조금 행복한데 좀 센치해지는 순간이 있거든요. 짠. 음. 이 행복감이 얼마나 지속될지? 음, 사람은 결국 이제 늙고 노화의 과정을 거칠 텐데 이런 게 언제까지 지속될지 잘 모르겠어서 음. 아, 또 센치해졌네. 아, 술 먹어야지. <laughs> 짠. 아, 근데 너무 좋다. 이거 만 이천구백 원 투자해가지고 이거. 아, 그리고 지금 흑백 요리사 보는데 재밌어. 아, 그래도 지금 행복하다. 이거를 좀 오래오래 유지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음. 음. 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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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센치한 세은이 힘내.
이거 되게 팔에 끼우는 거. 그러니까 내 뜻대로 안 되는데 그걸 이겨내는 게 그냥 삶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렇게 철학적으로 되는지 모르겠어 사람이.
소주 좋아.
음.
이건
행복과 센치함은 좀 다르다. 근데 너무 행복한 거야. 행복해서 센치.
아니 저 큰 개를 저렇게 냅두면 어떡해? 그 저기 줄 풀어놔갖고 힘들거든. 그러니까.
아, 부끄러우니까.
아. 힘든 거야, 돌싱이. 그러니까 돌싱이 힘들고 돌싱이 그래서 돌싱 그지 나가는 거야. 나는 솔로 가서 나는 솔로 가서 나는 솔로 가서 이러고 나는 솔로 가서.
아, 그래서 <laughs> 내가 지금이라도 이 행복을 누릴 수 있으면 감사합니다.
음. I'm so happy now, so I I want to capture this moment forever.
와, 진짜 좋다. 원래는 행복한데 센치인데 지금은 이제 센치함이 없어졌다.
자기도 해봐. 자기도 해.
그래? 와!
장난 아니지. 어, 다 흘려 흘려.
와, 이거 화난데.
다 흘려 흘려. 많이 갈렸어.
저거 저 할매가 와가지고 아이고 애기 약사 와 있네 이러는 거야.
음.
<laughs> 그래, 저 애기는 아니에요. 이게 애기는 아니지. <laughs> 뭐 줘야지 잘라지. 이거 나눠 먹어야지.
아니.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나 사실 자기 말로. I believe in you, I believe in you. 지났지만 이게 약간 중독성.
맥, 맥주사 맥주사.
좋아, 잘 어울려. 좋았어.
좋았어.
내가 생각보다 되게 머리가 빨라.
양파 소스에 찍고요. 양파 야채랑 같이.
아, 예뻐. 이거 이거 껍질을
장갑을 <laughs> 그냥 먹고 있어.
난 원래 누구 까주는 거 아니면 나 그냥 혼자 먹어.
아, 그래? 지금 나를 위해서 그동안 그렇게 sweet하게 까준 거야?
어, 어, 몰랐어.
오.
약간 한약 맛이야. 감자 먹어. 감자 먹으면 소주 맛이 뭔지 알아.
뭐 신박하긴 한데.
건강한 맛.
음.
그러니까 한의원 온 느낌이야.
<laughs> 칼로리가 낮지도 않을 거야. 차라리 막 샐러드 이런 게 좀 낫지.
그런 로직이야. 소스 잘 덜어내고 먹으면 살 안 쪄. 단백, 단백질 다이어트야.
<laughs> 단백질 다이어트 맞네. 그 소스를
소스를, 맛없는 소스를 덜어내고 먹으면 돼.
음.
이거 먹고 딱 땡.
음, 에피타이저네.
어, 그렇지. 그것도 뭐, 나가 또 먹자, 맛있어. 딱 땡기는 데 가.
음, 딱 그냥 금방 가.
그러니까 딱 이제 이거 먹고 탁구장을 가.
음.
어때? How about my suggestion?
그래?
Good?
이거 일단 적당히, 음, 적당히 먹고 가자.
Cool then. That's it. So don't think too much. 나는 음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자기가 그냥 있는 어느 곳이든 그 시간이 자기가 있는 어 자기가 있는 그 순간이 중요한 거지.
이 moment가 중요해.
그럼.
Speak in English.
I think I don't matter wherever wherever it is, and then I think I don't I don't consider the food taste most. Is that I'm with you anywhere and anytime.
어.
That's it. So
역시 당일에 토익 speaking을 하고 와가지고 이제 speaking 능력이 약간 좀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 일 분 꽉 채울만 하네. <laughs> 네.
블로그 감사하지.
응. 유튜브는 그냥 기록용 그게 더 큰 것 같아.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먹어보자.
아, 국물이 진짜 찐이야. 이게 약간 사골 국물만 한번 맛봐.
아, 아, 맛있네.
또 자기가 이렇게 또 유튜브라고 아, 아저씨가 이렇게 친절하게 딱 알아보고.
아, 들깨가루 푸니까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아, 이 집은 감동적이야. 나 했나?
도리곱창.
도리곱창 좋았어. 자기랑 함께하는 겨울이 너무 기대돼.
<laughs> 겨울. 겨울이 두렵지 않은 건 참 중요한 것 같아. 저번에 이 차로 가는 데마다 성공인데?
감사합니다. 옛날에 내 모습을 보는 것 같아.
그러니까 나는 그래서 조금 더 진심 어리게 나를 조언해주고 이렇게 하는구나라는 게 좀 느껴지더라고. <laughs>
아, 오늘 술 왜 이렇게 맛있냐?
아, 이게 안주가 좋아서 그래. 근데 다대기 살짝만 풀었거든, 이게? 난 이게 더 맛있네.
음, 맛있네. 기대를 했는데 위에서 어, 이렇게 뭐 좋은 얘기하고 앞으로 미래를 그리고 for the future.
응. For the future.
그렇게 하면 안 돼. 골프는 왜냐면 내가 아마추어여서 프로 타치 절대 못 치고.
음.
너 되게 망. 네가 잘 보여야 하는데 에스케이잖아. 한번 내가 좋아하는 여자랑 만나보는 거지. 십오 초?
와, 콩나물국이 나와.
근데 뭐가 좋을지 우리가 잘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
음. 술 먹기 전에 해장되는 느낌 좋네. 아, 맛있어 보여. 그래서?
매운 거 세미나 하니까 와라 이거. 근데 이제
음, 맛있네. 엽다 올려놓으래. 음. 이거 맛있다, 맛있어. 안 되겠어. 맥주를 시켜야 될 것 같아. 저 소주를 너무 빨리 먹게 돼. <laughs> 이거 비율 맞추기 진짜. 오랜만에 임팩트 좀 볼까?
임팩트? 그래.
아, 이게 역시 이게, 아, 이게, 이게 죽지 않아. 이 뭔가 이 손놀림. 아, 고마워요.
자,
아, 내가.
이거 왜 봤어?
음. 내가 간파당한 느낌이 들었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뭔가 잠재돼 있는 잠재 의식까지 내가 막 얘기하니까 어 근데 그거 맞는 것 같지 막.
<laughs> 그치?
그래서 간판한 것 같지.
어, 맞아. 그것 때문에 간파당한 것 같아. 내가 따주지. 그리고 오, 냉면하다. 와, 물냉면 물냉면에 다대기가 있네. 이, 이런 게 비슷해서 좋아.
아, 그러니까. 자기 힘 많이 들어가. 오빠를 잘하고 있어. 오빠.
그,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 나도.
그렇게 안 사랑해? 아.
아니, 그건 아닌데. 아니, 그게. 또,
뜨겁게 사랑할 수 있을까? 이거는 소녀같이 사랑할 수 있을까? 이거는 그래서 나는 이 사람 아닌 것 같아. 라는 이렇게 판단하잖아. 우리가.
뭘 좋아할지 몰라 다 넣어봤어. 이거 아니면은 저 두부김치 둘 중에 하나 하자.
그거 들어주는 거야? <laughs> 귀여워.
음.
어, 엄마를 이 정도로 사랑하고 있구나를 또 느끼더라고 나도.
아. 사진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는데 저를 도와주세요.
있으면 너무 좋겠다. 오늘은 쿠팡의 틀을 알려주는 걸로.
어, 당뇨 걸리면 안 돼.